Hi. 들어왔어요? 저 소리 잘 들리죠? Hi. 네, 여러분 잘 지내고 있어요? 네, 여러분 잘 지내고 있어요? 저는 지금 중국 시간 5시 20분입니다. 네, 저는 잘 지내고 있어요. 그래서 사실 저는 오늘은 격리 3일차? 네, 맞아요. 지금 격리 중이에요. 그래서 언제 V live 하는지 생각하는데, 아, 6시야? 지금 6시 20분. 네. 1시간, 시차 1시간 있어요. 그래서 격리할 때 사실 뭐 할 게 없어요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 조금만 하다가 이제 영상통화시로 수업도 받고 이제 하고 나서 입으로 지금 밥 먹는 시간 맞춰서 여러분랑 <laughs> 만나려고 해요. 아, 인스타 만든 생각 있어요. 저는 사실 인스타 이미 만들었어요. 여러분 구독해주세요. <laughs> 네, 오늘도 올렸어요. 인스타에서 사진. 격리 안 힘들어요? 저는 괜찮았어요. 그렇게 힘들지 않았어요. 사실 그냥 뭐 심심하기 심심한데 근데 뭐 TV 보다가 드라마 보다가 영화 보다가 소설 보다가 게임하다가 그냥 사실 금방 가요, 시간. 가끔씩 중간중간에 여러분랑 방송도 하고 이제 방송도 하고 대화하니까 그래서 좀 기분 좋아요. 시간 생각보다 그렇게 심심하지 않아요. 找不到 나는 중국 노래 있는데 我找不到，我到不了那所谓的爱情的美好。 이거 好久没唱 아, 좀 되게 오래됐어 안 부른지. 我什么都不要，你知不知道？若你懂我这一秒，我想看到我在寻找那所谓的爱情的美好。 이 노래 부릅니다. 네. 준랑해 <laughs> 준랑해 태그 보면 하트 하트.
나중에 먹게 되면 사진 올려줘. 예, 알겠어요. 먹게 죄송해요. 정화 왔어요? 그러면 제가 아마 격리 때문에 정환이가 뭐 해야 되니까 저는 지금 방송 여기서 하고 갈게요.